제가 어제 금요일날 애플 매장 가서 그 신제품 나온 거 좀 리뷰 좀 하려고 했는데 그 사전 예약한 사람들이랑 또 이제 거짓말하면서 핸드폰 수리 좀 하고 싶어서 들어가고 싶다고 했더니 또 6시 이후에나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영상은 뭐 집에서 애플 매장까지 가는 거를 찍은 거를 그냥 다시 지우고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 조금 전에 집에서 아침 라이브 한 다음에 지금 짬 내가지고 나오고 또 라이브 영상 라이브 집에서 라이브 하는 도중에 어떤 분이 뭐 저기 타임스퀘어에서 타임스퀘어 거기 구글에다가 서치해 보면 구글이나 뭐 유튜브에서 뭐 타임스퀘어 실시간 이런 거 검색하시면 그 타임스퀘어에서 지금 뭐 어떤 일이 진행되는지 뭐 자세하게는 안 보이지만 대략적인 그림이나 이런 거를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지금 오늘 뭐 타임스퀘어에서 무슨 조형물 같은 거 설치해 놓고 뭐를 하나 봐요, 행사를. 그래서 이따가 조금 이따가 애플 매장을 가서 잠깐 그 핸드폰 새로 나온 핸드폰이 뭐 얼마나 좋은지 잠깐만 보고, 그리고 타임스퀘어 가서 오늘 저기 라이브 영상으로 올릴 거 잠깐만 찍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카메라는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는 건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액션 캠으로 찍는 거예요. 액션 캠으로 찍는 건데 맨날 저기 뭐야 이제 무거운 핸드폰을 그냥 손으로 그냥 들고 짐벌 없이 들고 찍다가 지금 굉장히 소형 카메라를 찍고 있을 때, 이게 소형 카메라거든요. 이게 소형 카메라를 찍고 있으니까 굉장히 편해요. 왼쪽 오른쪽 위 아래로 카메라 앵글을 바꿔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바뀌죠.
이게 짐벌 기능이 있는 소형 카메라거든요. 근데 이 소형 카메라로 그 유튜브에서 실시간 라이브로 하는 거를 찍을 수는 있어요. 찍을 수는 있는데 가로 방향으로만 찍을 수가 있고 이게 세로 방향으로는 세팅이 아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라이브 영상 찍을 때는 핸드폰으로 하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는 제 유튜브 채널에 long-term 영상으로 올릴 거예요. 한 뭐 30분 내외 정도, 30분 내외? 30분 내외 정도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뭐 애플 매장에 갔는데 사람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좀 대기했다가 찍으면 글쎄 어떻게 카메라를 그냥 스탑 없이 그냥 저는 논스톱으로 해가지고 계속 찍고 싶은데, 왜냐면 편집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 편집을 하게 되면 시간도 시간이지만 shorts 영상 같은 경우는 뭐 편집할 게 거의 없어요. 뭐 길어야 뭐 20초, 30초니까. 그럼 그냥 앞 뒤만 잘라내면 되는데, 이 long-term 영상으로 올릴 거는 편집이 들어가게 되면 조금 복잡해요, 저는. 확실히 이렇게 보면 전문 촬영용 아무리 액션 캠이고 소형이지만 촬영 전문용으로 나온 카메라가 다르긴 다르네. 제 유튜브 채널에 long-term 영상으로 되어 있는 거는 100이면 100 다 이 카메라로 찍는 거예요. 근데 한국이 1차 저기 애플 제품, 한국이 1차 제품, 그러니까 한국이 애플 제품 1차 출시국에 포함이 되지 않았다면 제가 지금 이거 찍어서 올리면은 조회수가 꽤 솔솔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이번에는 애플이 뭐 어떤 마음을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장사가 잘 안 되는 것 같죠. 장사가 잘 안 되니까 한국도 이제 1차 출시국에 넣어가지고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이건 잠깐 끊었다 가야 되겠다.
거의 도착을 했어요. 옆에 지금 왼쪽에 발렌시아가 매장을 좀 지나갔는데 옆에 무슨 운동화 같은 게 보이는데 누가 한 몇 년 신다가 버린 신발 같은 거를 진열을 해놨는데 중고 신발이 아니라 새 신발인데 디자인이 저렇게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참. 애플. 조금 전에 사람들이 흰색 가방 들고 있는 사람들 다 보이죠? 핸드폰 사가지고 나오는 사람들이지. 어제는 여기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었는데 여기가 애플 매장 센트럴 파크점이거든요. 저 앞에 보이는 호텔은 플라자 호텔이에요. 플라자 호텔. 미국의 모든 대통령들이 한 번씩은 다 묵고 갔다는 플라자 호텔이었고, 여기 보시면 아이폰16
There's no outside team. No outside team.
사람들 엄청 많죠. 어제 출시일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 이거는 그냥 일반형 보급형 모델인 것 같아요.
고급형 모델이고
I like, you know what it has on this one? Because it's always a hassle to get the camera.
이거는 아이폰 플러스거든요.
Do this.
Oh yeah, there's a button now for the camera.
I like that.
Wait, what? It's like on the side. There's so many buttons though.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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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What is this button? Oh, that's
This probably turns it off. This is volume. This is volume. Oh, this
저는 일반형 모델이 아니라 프로 모델을 조금 리뷰를 하고 싶어요. 여기 있네.
বদলাই দিয়ে ফোন দিয়ে লাগবো।
이게 새로 나온 아이폰 16 프로 맥스거든요. 프로 맥스. 이게 프로 맥스고 이게 프로인데 이게 프로 아이폰 16 프로. 뭐 달라진 거는 여기 옆에 있는 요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요거. 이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খালি ওই ছোট বড় প্রো ম্যাক্স নাই, প্রো আছে, প্রো ম্যাক্স বড়, খালি বড় ছোট সমান নাই।
보시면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제가 쓰고 있는 아이폰 15 프로 맥스랑 사이즈는 뭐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 다른 게 없고, 여기 측면이 저기 아이폰 15는 티타늄이었잖아요. 근데 이것도 티타늄인지 모르겠는데 좀 더 부드럽게 나왔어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나오고 여기 이제 측면 버튼, 볼륨, 저기 음소거 버튼이랑 카메라 버튼이랑 이거는 뭐 세팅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게 쓸 수가 있는 거고, 여기 카메라 부분을 보면 이렇게 자세히 보면
না,
카메라 프레임이 있고 프레임에서 카메라 렌즈 부분이 아주 살짝, 아주 살짝 좀 더 나왔어요.
ওটা 11টা 34 বাজে, 34 বাজে।
보시면 근데 뭐 거의 뭐 육안으로는 거의 확인이 안 될 정도고,
ইন্টারনেট নাই করিও নাই না।
이렇게 보시면 카메라 촬영할 때 여기 새로 이제 추가된 요 버튼을 누르면 그 카메라 모드나 이런 거를 변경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해가지고 카메라를 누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저도 지금 처음이라서. 이렇게 하면 여기에 뭔가가 나왔죠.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돌리면 뭐 2배 줌, 5배 줌, 뭐 이렇게 하면서 쓸 수가 있대요. 이렇게 확대를 한번 해볼까? 누르면 버튼을 지금 눌러보니까 세게 누르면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살짝 눌러도 안 되고 감압식인데 감압식 그런 방법을 쓰나 봐요. 세게 누르면 안 되고 세게 누르면 촬영이 되고 좀 너무 살짝 누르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살짝 누른 다음에 살짝 누르면 이렇게 변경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촬영을 한번 해볼까? 근데 항상 이런 거 새로운 제품 나왔을 때 사진이나 이런 걸 찍어보면 알겠지만 지금 제가 사용하는 아이폰 15 프로 맥스도 굉장히 좋은 폰인데 좋네요. 갖고 싶을 정도로. <laughs> 색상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저는 지금 화이트 쓰고 있는데 제가 만약에 산다면 블랙을 살 것 같아요. 블랙. 무게도 뭐 지금 쓰고 있는 거랑 별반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게 지금 여기 안에 여기 새롭게 추가된 요거 카메라 버튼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케이스를 쓰려면 정품 케이스 아니면은 뭐 저걸 어떻게 그냥 구멍을 뚱 뚫어가지고 손으로 조작하려면 안 될 것 같은데, 손으로 눌러보니까 세게 누르거나 그렇다고 또 살살 누르거나 그거를 좀 조절을 해야 돼.
All right, the exit is straight to the back. Right up those stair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뭐 들어가고 올라가고 할 때는 저거 제가 지금 계단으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평상시에는 뭐 저거 통제를 안 하거든요. 올라가는 사람 내려가는 사람. 근데 오늘은 나갈 때는 저 계단으로 해서 올라가라고 하네.
이 버튼 있잖아요. 이 버튼. 이 버튼이 새로 추가가 됐는데 이걸 만약에 케이스를 끼우면 그 케이스도 감압식 정전기 방식 요거랑 연결을 해가지고 쓰는 그런 케이스를 써야지만이 저 기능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한번 잘 하시면, 생각을 잘해서 한번 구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괜찮아요. 디자인도 괜찮고 저도 뭐 항상 애플 제품을 쓰긴 하는데 갖고 싶을 정도 또 잘 나왔네요. 모르겠어요. 제가 뭐 지금 한 2, 3분 정도 이렇게 만져보고 쓰는 거는 쓰고는 있지만 보통 애플 제품 많이 쓰시는 분들이 보통 호환이 잘 되잖아요. 맥북 가지고 있는 분도 계실 테고 애플 제품 뭐 애플 와치나 아이패드나 노트북이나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호환성이 워낙에 잘 되다 보니까 뛰어나잖아요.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전문 장비가 없다 보니까 안에 들어가서 뭐 이제 포커스도 잘, 초점도 잘 안 맞고 했을 텐데, 뭐 저는 테크충이 아니고 일반인 입장에서, 일반인들은 그런 거잖아요, 보통. 저 핸드폰 딱 볼 때 디자인, 색상, 가격, 그리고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거랑 뭐가 크게 제일 두드러지게 차이점이 나는 게 뭐지, 막 이런 거. 맨하탄 뉴욕은 이렇게 생겼어요, 건물들이. 그리고 지금은 이제 타임스퀘어로 가가지고 거기서 뭐 행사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거기서 뭐 가방 들고 있는 사람들 그냥 부럽네요. 새로운 제품을 다 사신 분들 아니야. 그냥 계속 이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싶은데 이건 안 될 것 같고, 어쨌든 제가 라이브 영상을 하려면 가로 방송이 아니라 세로 방송으로 올려야지 그나마 시청자들이 오시니까 요거 애플 제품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이따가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